자, 교재는 삼백칠십육 페이지 제이십삼 강 손괴죄입니다. 자, 교재를 보기 전에 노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노트는 어, 백삼십구 페이지. 자, 손괴죄가 나와 있는데요. 자, 손괴죄는 어, 이렇게 외우세요. 어, 전부 다 미수가 있다. 그리고 어, 손괴죄는 상습범 처벌조항이 없어요. 자, 이 상습범 처벌조항이 있다 없다는 제가 총론 마지막 시간에 일괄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그런데요. 이 중자가 붙어있는 것 우리 앞에서 배웠죠. 중자가 붙어있는 것은 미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 경계침범죄가 없어요. 이 경계침범죄가 출제가 아주 잘 됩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와 보시면요. 방금 말씀드렸어요. 이 중자가 붙어있는 거, 어, 경계침범죄, 요 두 가지는 뭐다? 미수가 없다. 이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뭐가 있다? 미수가 있다. 자, 됐죠? 어, 출제 잘 된다 했어요. 자, 미수범 관련해서 어, 경계침범죄는 없다. 없다. 자, 손괴죄 갑니다. 자, 손괴죄는 객체가 이 타인 어, 재물이다. 타인 소유야, 타인 소유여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재물, 타인의 문서 등을 손괴, 은닉, 기타 방법으로 효용을 했을 때 손괴죄가 되죠. 자, 밑에 객체 보겠습니다. 아, 객체 보시게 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타인 소유여야 한다. 아, 따라서 자기 것이라든지 무주물 이런 것은 객체가 되지 않아요. 이 저 무주물 관련해서요. 그 여러분들 산에 사는 짐승이잖아요. 산짐승. 이 산짐승들은 그 주인이 없어요. 그래서 무주물이기 때문에 산짐승을 잡아버리면 손괴죄는 안 돼요. 물론 다른 법률은 될지 몰라도. 그러나 밑에 나와 있는 그 동산 중에서 이 동물, 이 동물은 그 남의 집 개, 고양이 등을 말합니다. 이것은 임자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손괴죄의 객체가 될 수가 있죠. 시험은 이 번이 잘 나오는데요. 타인 소유이면 족하고, 그렇죠? 그것이 누가 점유하고 있는가? 자기 점유, 타인 점유 불문이고요. 문서죄 역시 마찬가지로 타인 소유이면 됩니다. 아, 자기 소유, 자기 명의, 타인 명의 불문이다. 됐죠? 자, 밑에 판례 보시게 되면 자기 점유라 할지라도 빨간색으로 타인 소유 동그라미이면 객체가 될 수 있다. 자, 됐고, 자, 밑에 재물인데요. 이 재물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맨 앞에서 재산죄 일반론 할 때 설명드렸습니다. 아, 이용가치, 주관적 가치만 있으면 된다.
자, 됐고요. 자, 특수매체 기록인데 이것이 예전에 검찰 지침에 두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에 수록된 데이터를 삭제했다. 그 다음 내용의 일부를 변경했다. 그랬을 때 손괴죄 될 수 있다는 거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자, 객체되는 판례를 보도록 하죠. 자, 빨간 펜 들으시고요. 다른 용도 동그라미 객체될 수 있습니다. 포도주가 부패되었다 할지라도 식초 등으로 쓸 수 있잖아요. 다른 용도 동그라미. 그러면 객체가 될 수 있다. 자, 농작물인데요. 농작물은 누구 것이죠? 어, 검은색으로 경작자 겁니다. 경자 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경작자 것이 돼요. 따라서 어, 남의 땅, 어, 남의 땅에다가 농작물을 재배했다 할지라도 권한 없이, 그쵸? 어, 경작자 것이 됩니다. 따라서 토지 소유자가 그 경작한 콩을 함부로 뽑아버리게 되면 손괴죄가 되죠. 자, 밑에 사 번 판례 볼게요. 자, 어, 도시재개발법에 따른 인가 고시 이후에 분양처분 고시 이전에 그랬는데요. 자, 고시 밑줄 그시고 어, 이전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 고시를 예, 한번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자, 이 분양처분의 고시가 있어야지만, 이 고시가, 아, 이것이 있어야지만 뭐가 됩니까? 어, 재개발 대상 앞에 나오죠? 어, 재개발 어, 대상인 이 건물에 대한 소유권이 소멸되는 거예요. 뭐가 있을 때? 이 고시가 있을 때 소유권이 소멸된다 하고, 소멸이 된다고요. 따라서 고시 이전이기 때문에 소멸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여전히, 여전히 그것은 소유자에게 소유권이 아직은 남아있는 거예요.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제삼자가 임의로 손괴하게 되면 손괴죄가 되는 것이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빨간색으로 비어있는 아파트 동그라미, 비어있는 아파트 밑에 거 동그라미. 자, 손괴죄라고 하는 것은요, 타인성이 남아있으면 여전히 손괴죄의 객체가 될 수 있어요. 비어있든 차있든 간에 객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칠 번 가볼게요. 자, 확인서가 소유자, 소유자, 소유자죠, 소유자. 이 소유자의 의사에 반해서 어, 찢어진 것이라면, 손괴한 것이라면 손괴죄가 되는 것이다. 그게 누구 명인지는 관련 없어요. 피고인 명이든 아니든, 허위 내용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소유자 의사에 반해서 찢어버리게 되면 손괴죄가 되는 것이다. 자, 밑에 판례입니다. 자, 이백만 원을 받고 영수증을 작성 교부했는데 피해자로부터 위 영수증을 교부받고 나서, 자, 영수증 동그라미 쳐보시고요. 자, 쭉 읽어보시게 되면요, 이 송, 영수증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 것인가 하면 피해자 소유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피해자 소유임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찢어버렸다면 손괴죄가 될 수가 있다는 판례가 됩니다. 자, 이 구 번 판례가 아주 잘 나오는데요. 자, 아, 자기 명의든 타인 명의든 상관없이 이, 이것이 타인 기관에 접수가 되었다. 그렇죠? 타인 동그라미 쳐보시고 그러면 이것이 타인 소유가 돼버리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이 자기 명의라 할지라도 타인 기관에 접수가 되었다면 타인 소유가 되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무효화시키게 되면 손괴죄가 되는 거예요. 자, 됐고. 그 다음. 자, 아, 이 십 번, 십일 번을 묶어볼까요? 여기서는 이 어음인데요. 밑에도 어음이고요. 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인증권성을 띠고 있는데요. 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점유하는 곳에, 점유하는 것에 소유, 소유권이 있어요. 따라서 은행에 보관시켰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이 은행 소유가 되는 거예요. 자, 을이 소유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을이 소유자죠. 점유자죠. 점유자이기 때문에 을에게 곧 소유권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은행의 의사에 반해서, 을의 의사에 반해서 찢어버리게 되면 손괴죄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번은 출제가 된 적이 없었는데 그냥 계산 수식만 기재가 되어 있다. 동그라미 쳐보시고 이것도 객체가 될 수 있다. 찢어버리게 되면 손괴죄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다음. 자, 이 손괴죄의 객체인 이 문서라고 하는 것은요. 자, 그 다음 중요한 말 나오는데요. 아, 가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가로 열고, 어, 가로 닫고. 즉, 법률상, 사회생활상 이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때 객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나 다 되는 것이 아니에요. 따라서 파란색으로 새로운 경리장부가 아직 작성 중이래요. 작성 중이다, 세모. 작성 중이면 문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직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잘못 기재되어 찢어버린, 찢어버린 세모. 이런 부분도 아직 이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관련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해했다 할지라도 손괴죄가 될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자, 기출문제 나온 적 있죠? 자, 밑에 보시면 잘못 기재된 부분을 찢어버렸다. 그렇죠? 네, 찢어버렸다. 찢어버린 부분은 어, 손괴죄가 될 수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이거 서, 색깔 표시 잘못했네요. 요거 어, 지우시고, 지우시고. 어, 색깔 표시가 찢어버린 부분이 아니라 잘못 기재된 부분입니다. 이 잘못 기재된 부분은 어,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찢어버렸다 해서 어, 객체죄가 되지는 않는다. 자, 밑에 기출문제도 잘못 기재된 부분 밑줄 그시고 이것은 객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찢어버렸다 할지라도 손괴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죠. 자, 손괴 볼게요. 손괴라고 하는 것은 본래의 효용을 감소시키는 것을 우리가 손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기능을 방해했다라고 하는 것 갖고는 손괴죄가 될 수가 없다.
전파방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판례가 없기 때문에 출제가 되지 않고요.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그래요. 물체 자체나 중요 부분을 소멸시키면 당연히 손괴가 됩니다. 그러나 본래의 목적에 쓸 수 없게 하는 것이라면 손괴죄가 될 수가 있고 이런 것은 일시적이라도 괜찮다. 자, 밑에 예를 한번 읽어보세요. 분해한다. 그쵸? 담배재를 털어버렸다. 바람을 빼버렸다. 그쵸? 인지를 떼어냈다. 그 시간만큼은 일시적이었기 때문에 그 일시적이나마 정작 필요한 시간이 그때 아니겠습니까? 그때 그것을 쓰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예, 그것은 손괴죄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은닉은 뭐 아실 것이고요. 기타 방법인데, 자, 쉽게 방뇨했어요. 아, 기분상 못 쓰는 거예요. 기분상. 이 감정상 또는 기분상 못 쓰게 하는 것도 손괴죄가 될 수 있다는 판례가 뒤에 나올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손괴죄 나와 있죠? 자, 손괴죄의 의 나와 있는데요. 자, 본래의 목적 나왔네요. 본래의 목적에 쓸 수 없게 하는 거 손괴된다고요. 그쵸? 어, 이것은 자, 일시적 동그라미도 되고요. 일시 동그라미 되고요. 위에 사실상 밑줄, 감정상 밑줄 다 된다. 네, 검찰 직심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사실상은 되는데 감정상 안 된다. 틀렸습니다. 자, 밑에 자, 또 역시 손괴죄의 개념이 나와주고 있죠. 자, 손괴죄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본래의 사용 목적에 쓸 수 없게 하는 거. 그쵸? 그 다음에 이것은 일시적이도 된다 하는 것은 앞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밑에 판례 보죠. 자, 어, 어떤 장소인데요. 여기서 이 어떤 장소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합니까? 어, 뒤에 나오겠지만요. 음, 아파트, 아파트, 어, 뭔가요? 어, 게시판. 음, 게시판에 우리가 광고 전단지를 막 붙이잖아요. 그쵸? 자, 이 광, 아파트 게시판에 광고 전단지를 붙이게 되는데 그 광고 전단지가 소유자의 의사에 따라서 붙여진 것이라면 이거 함부로 떼면 안 돼요. 만약에 이것을 함부로 만약에 의사에 반해서 뗀다. 또는 종래의 이용 상태를 변경시킨다. 아, 라고 하게 되면 이것이 손괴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자, 이 아파트에 붙여진 게시판의 그 광고물이 그 소유자의 의사에 반해서, 그쵸? 여기서 말하는 소유자라고 하는 것은 뭐 관리소장쯤 되겠죠. 아파트 관리소장의 의사에 반해서 어, 붙여진 것이다. 또는 의사와 무관하게 붙여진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놈이 여기다 함부로 붙인 거야? 그래서 뗄 수가 있겠죠. 어, 그때 이것을 떼거나 제거시키거나 변경시켰을 때는 죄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 결론이 사 번인데요.
자, 아, 이 사건 회신 문서 수취인들의 동의를 받지 아니한 채, 자, 동의를 받지 않았어요. 동의를 받지 않은 채 아파트 삼백삼 동 엘리베이터 벽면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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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신 환부라고 하는 것을 누가 붙여놨단 말이에요. 붙여놓은 것을 어, 관리소장이란 사람이 함부로 뗐다 라고 했을 때 이것은 뭐다? 요 어, 전단지는 삼 번입니다. 문서 소유자 의사에 반해서 의사와 무관하게 붙여진 것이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뗐다 할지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됐죠? 자, 밑에 자, 손괴죄, 은닉죄를 인정했던 판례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치워버렸다 동그라미. 자, 일시적이라 할지라도 어, 손괴, 은닉이 될 수 있다 했어요. 지워버렸다 동그라미. 치워, 제쳐놓았다 동그라미. 반환 거부했다 동그라미. 전부 다 은닉, 은닉, 손괴나 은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죄가 된다는 판례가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자, 레커 스프레이 동그라미. 그쵸? 이거 안 지워져요. 약국에서 약품을 사온다 할지라도 흔적이 남아요. 그래서 손괴죄가 될 수 있다는 판례가 되고, 안 되는 거 호젓한 거 세모 치시고, 그 다음에 증거 제출 세모 치시고, 자, 계란 정도는 물청소가 되는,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손괴죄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고의죠. 자, 고의, 당연히 손괴죄의 고의가 있어야 됩니다. 부셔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영득죄는 아니고요. 자, 이 손괴죄의 고의인데요. 이 손괴죄의 고의라고 하는 것은요, 소유자 의사에 반, 동그라미. 자, 의사에 반할 정도로 해치면 그것이 손괴죄가 됩니다. 자, 그것이 아니라, 자, 위에 줄, 위에 줄. 자, 검은 펜 들어보시고요. 반드시 계획적일 필요가 없어요. X. 자, 또 손괴를 적극적 밑줄 X. 이럴 필요 없어요. 만약에 그래야만 한다 그러면 틀립니다. 출제된 적이 당연히 있죠. 자, 위법성 관련해서 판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인 방법이란 말 나오는데요. 자, 노트 보시면 이 그림 나와 있습니다. 자, 노트 보세요. 백삼십구 페이지. 자, 쪽파가 뭔지 아시죠? 자, 갑이라는 사람이 밭주인입니다. 그리고 을이라는 사람은 경작자, 임차인이죠. 그래서 갑과 을 사이에 이 밭, 밭에 대한 임대계약을 맺어요. 그래서 보통 일 년 약정이죠. 내년도 사월 달까지 이 쪽파를 재배한다 했는데 쪽파를 수확을 해라. 만약에 수확을 하지 아니하면 밭주인인 내가 임의로 처분하겠다. 이런 약정하에, 약정하에 임대를 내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 을이라는 이 농부가 그 밭에다가 쪽파를 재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쪽파가 이제 겨울 동안 크겠죠?
크면 이, 이 병이 누군지 아세요? 이 병이란 사람이 상인이에요, 상인. 그렇죠? 그래서 이 을과 병 사이에 쪽파를 매매하는 계약을 예, 체결을 해요. 그러니까 쪽파가 다 커서 그때 이 쪽파를 사는 것이 아니라 쪽파가 겨울 동안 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월달, 삼월달쯤 돼서 이, 이 경, 제, 농작, 재배하는 경작자가 상인한테 밭대기로, 밭대기로 팔아요. 밭대기 퉁쳐가지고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판다는 거예요. 그러면 쪽파가 다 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쪽파를 사는 거예요. 쪽파가 비쌀지 안 비쌀지는 모르는 거예요. 비-, 금값이 되면 이 병은 큰 돈 버는 거고요. 어, 폭 망하면 뭐 망하는 거죠. 우리가 배추값이 금값 되는 것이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금값이 될지 아니, 아닐지는. 근데요, 이 병이란 사람이 이 을로부터 쪽파를 샀는데요. 참 그 해에 날씨가 안 좋아서 쪽파가 안 컸어요. 안 크니까 수확을 못하는 거죠. 그렇죠? 상품 가치가 없기 때문에 수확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사월 이십오일이 넘어갔다는 겁니다. 여전히 병은 수확을 못했어요. 근데요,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병이 이 쪽파를 샀잖아요. 그쵸? 샀음에도 불구하고 쪽파에 대한 소유권 방법을 표시를 해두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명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등기가 넘어, 등기가 넘어가야지만 소유권이 넘어가, 소유권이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부동산은 등기로, 동산은 인도로 소유권 표시를 하게 되는 것인데, 농작물 같은 경우는요, 명인 방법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소유권 표시를 합니다. 이 명인 방법이 뭐냐면요, 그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죠? 어, 그 옛날에는 군대 그 군인들 속옷이 두 가지 색깔밖에 없었습니다. 국방색하고 흰색. 근데 국방색하고 흰색밖에 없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주말에 이제 빨래를 할 것 아니겠습니까? 빨래를 하면 똑같은 색이기 때문에 이게 섞인단 말이죠. 그런데 섞이지 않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 속옷 내에 꼬리표를 붙이게 되면, 꼬리표를 붙이게 되면 이것이 누구 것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상태에서 빨랫줄에다가 빨래를 넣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쪽파가 누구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쪽파 그 밭, 밭 출입구에다가 게시를, 게시판을 해두는 거예요. 이 쪽파는 누구 것이다 라고 표시를 해두는 겁니다. 게시판 말뚝을 세워가지고. 그랬을 때 소유관계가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 병이란 사람은 그런 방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쪽파 소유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쪽파는 누구 겁니까? 그렇지. 을 겁니다. 을 거. 을 건데 이 을이 사월 이십오일 날까지 재배를 하지 않았잖아요. 여전히 그 밭에 쪽파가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갑은 그 약정대로 쪽파를 갈아엎었습니다. 이것이 손괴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왜? 이 갑과 을 맺은 약정에 하에서 그 약정은 피해자의 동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괴를 한다 할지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자, 다시 와보시게 되면, 자, 판례 와보시게 되면요. 쪽파 나와있죠? 명인 방법을 갖추지 않았다 했을 때 소유권은 여전히 누구한테 있다? 그렇죠. 매도인한테 있다. 이 사람이 누굽니까? 임차인입니다. 자, 따라서 매도인과 제삼자 사이에 제삼자가 누굽니까? 아, 임대인이죠. 임대인 땅 주인입니다. 여기서 파란색으로 죄가 안 되는 것이니까 약정세무가 있었다면 쪽파를 손괴했다 할지라도 손괴죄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어, 여기 이 번은 아까 말씀드렸죠. 어, 타인 소유라면 자기 명의 타인 명의, 자기 명의 타인 명의 가리지 않고 타인 소유라면 손괴죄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삼 번의 판례가 있습니다. 자, 연명문서인데요. 자, 이름이 이어졌다는 거예요. 이어질 연자니까요. 그래서 하나의 문서가 있는데요. 계약서가 있잖아요. 계약서가 있는데 계약서에 이제 사람 이름을 쓸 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A, B, C, D 만약에 얘, 네, 명의자가 네 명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명의자 A, B, C, D가 있는데 이 연속되어 있는 이름에다가 요 두, 요걸 가운데 지워버려요. 지워버리고 다른 이름을 적어놨다라고 했을 때 여기 보세요. 타인 이름에 추가로 기입했다라고 했을 때 이 연속성이 끊어지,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어음 연속, 연성, 연명문서일 때는 어음 배서의 연속성을 상실시켰다면 이것이 뭐가 될 수 있다? 손괴죄가 될 수가 있다는 판례가 되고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고의 관련해서 보게, 보도록 할게요. 자, 고의 관련해서 피해자에게 철거를 최고하는 등 최고는 독촉을 말합니다. 적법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서 빨간색으로 일방적으로 철거 동그라미 하였다면 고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손괴죄가 된다는 판례가 되고요. 자, 이것도 출제가 두 번 정도 된 적이 있어요. 자, 고의가 탈락되어서 죄가 되지 않는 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장난 것으로 생각했다. 세모 치시고, 마땅한 장소가 없다. 세모 치시고, 비가 스며들지 않게끔 세모 치시고, 그랬을 때는 고의가 탈락되어서 죄가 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생활하수를 처리하기 위해서 세모 치시고 땅을 팠다라고 했을 때 손괴죄가 안 된다는 말입니다. 전부 다 고의가 탈락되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자, 쭉 내려와서 특수손괴죄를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특수손괴죄 할 때 이 특수란 말의 의미는 우리가 맨 앞에서 폭행죄 할 때 전부 다 설명드렸습니다. 단체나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이런 말의 의미는 다 앞에서 배웠다니까요. 그쵸? 자, 밑에 판례 볼게요. 자, 빨간색으로 위험한 물건을 휴대, 위험한 물건 동그라미, 자동차, 이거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동그라미 이용해서 각각 손괴 밑줄짝, 손괴 밑줄짝 하면 뭐가 됩니까? 특수손괴죄. 자, 여기서 말하는 폭처법상 위반죄가 바로 뭐다? 이퀄 특수손괴죄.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자, 여기 차가 있네요. 자, 앞에 차가 있네요. 두 차는 정차되어 있어요. 정차. 정차되어 있는데, 자, 이 A라는 사람이 이, 이 앞에 있는 차를 쿵쿵쿵쿵 하는 거예요. 자, 뒤에도 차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 뒤에도 우리가 주말 되면 어, 길가에다가 차를 많이 주차를 해두, 해두잖아요. 다 정차를 하고 있는데, 이 A가 이제 에, 이 차 도로로 나오려고 해요. 도로를 나오려고 하니까 앞에도 차가 있고 뒤에도 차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A가 약간 술도 했어요. 어, 술도 좀 먹었어요. 근데 앞에도 차가 있고 뒤에도 차가 있으니까 이 사람이 앞으로 꽝, 뒤로 꽝, 앞으로 꽝, 뒤로 꽝. 그래서 여기도 쿵쿵쿵쿵쿵 차가 찌그러졌고요. 뒤에도 차가 막 찌그러졌다는 거예요. 근데 앞에 차는 빈 차입니다. 빈 차. 아무도 사람이 안 탔어요. 뒤에도 사람이 안 탔어요. 근데 차주는 밖에 나와 있어요. 차주는 밖에 나와 있고요. 빈 차라는 겁니다. 쿵쿵쿵쿵 했을 때 사람이 꼭 타야지만 특수손괴되는 것이 아니라 빈 차라 할지라도 차를 이용해서 쿵쿵쿵쿵 해버리면 특수손괴죄가 되는 것이다. 따라서 올라가 보시면요. 상대방이 그 위험한 물건 존재를 인식하지 못했다. 인식 못했어요. 또는 위해를 입지 않았어요. 밑에도 어, 밑에 해를 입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랬다면 그랬다 할지라도 특수손괴죄가 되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됐죠? 자, 경계침범죄를 가볼게요. 경계침범죄라고 하는 것은 이 경계표가 바로 객체인데요. 그 경계표를 손괴, 이동, 제거 또는 기타 방법으로 토지의 경계를 자, 여기 인식불능하게 했을 때 이때 기수가 돼요. 기수가 돼요. 근데 이 경계침범죄는 미수가 없다 했잖아요. 미수가 없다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이 경계 인식불능에서 인식불능이 만약에 if 인식불능이 생겨나지 않는다. 아, 이건 했는데요. 어? 손괴, 이동, 제거 이것은 실행의 착수잖아요. 착수인데 했지만 인식불능이 결과 안 나왔잖아요. 그럼 뭐가 된다? 땡땡 무죄다. 이 말. 미수가 아니고 무죄다. 이게 노트에 나올 겁니다. 노트를 펴보시게 되면 여기 나오죠? 여기 인식불능이 되었을 때 이게 되어야지 기수가 된단 말입니다. 이게 되지 아니하면 미수가 아니에요. 미수가 아니라 불가벌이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경계표라고 하는 것은요. 아, 사실상 현존하면 돼요. 꼭 실체법상과 일치할 필요가 없어요. 일치함을 요하지 않는다. 그냥 현존하는 것을 손괴하거나 제거시키거나 하면 경계침범죄가 되는 것이고, 이 경계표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통용이면 된다. 여기서 분명히 객관적이라 그랬어요. 객관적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 이 주관적 아닙니다. 주관, 내가 내 멋대로 꽂아놓은 것은 내 멋대로 일방적으로 꽂아놓은 말뚝은 경계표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판례 있습니다. 자, 교재 와보시면 자, 여기 나와 있죠? 경계표라고 하는 것은요, 자연적, 인위적, 자연적, 인위적 뒤에 판례 나옵니다. 공법상, 사법상 불문한다. 사실상 현존하면 되는 것이고 객관적 통용이면 되는 것이다. 됐어요? 주관적 일방청취라는 것은 안 된다. 실체상 권리관계 일치할 필요를 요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 각각 받으시고, 자, 밑에 판례 나옵니다. 자, 판례 보시면요, 객관적 통용 나오죠? 사실상 경계 나오죠? 이면 족한 것이고, 이것이 일시적이라 할지라도 객체가 된다. 된다. 자, 기출문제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예, 그냥 간단하게 검은색 해볼게요. 관습 동그라미, 승인 동그라미, 합의 동그라미, 사실상의 경계표, 사실상 동그라미, 전부 다 동그라미 친 것은 객체가 될 수 있다는 말이고요. 자, 밑에 경계는 반드시 법률상의 정당한 경계임을 요하지 않아요. 종래부터 일반적 승인되어 왔거나 승인 동그라미, 합의에 정해진 것이라면 합의 동그라미, 이것이 어떻다고요? 객관적으로 통용되어 왔다면, 주관적 아닙니다. 객관적이라면 이것도 경계표 될 수가 있다. 자, 이 이 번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종래 통용되어 오던 그 경계가 정당한 것인지 여부에 대하여 다툼 동그라미 있었다면 밑에 줄 특단의 사정이 없는 이상, 아시겠어요? 경계표가 될 수가 있다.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경계표가 될 수 있다. 됐죠? 자, 그 다음. 자, 실체법상의 경계선에 부합하지 않는 경계표라 할지라도 승인 동그라미, 합의 동그라미. 됐어요? 경계표 될 수 있다. 자, 분명히 위에서 이 객관적이라 그랬습니다. 따라서, 자, 쭉 내려와서 이 일방적 나와 있죠? 그렇죠? 일방적 세모 치시고, 이 일방적이란 말은 이퀄 주관적이다. 어? 네 멋대로 설정해 놓은 경계표, 네 멋대로 주장하는 거, 이런 것은 뽑아버렸다 할지라도 경계표 침법죄가 되지를 않아요. 출제된 적이 있고요. 다음 페이지. 자, 경계표 나왔네요. 자, 경계표라고 하는 것은 꼭 어, 담장처럼 이렇게 임의적으로 만든 것만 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수목 동그라미, 유수 동그라미, 유수는 흐르는 물을 말합니다. 이 자연적 밑줄 그시고 이런 것들도 경계표가 될 수가 있다. 자, 됐죠? 자, 기소시기합니다. 아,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인식할 수 없을 때 그때 기수가 돼요. 따라서 이 인식불능의 결과가 나와줘야 돼요. 이 결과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않았다면 않았다면 무죄, 무죄. 미수가 아니고 무죄가 됩니다. 자, 밑에 판례 가보죠. 자, 이 판례 중요한데요. 경계침범죄라고 하는 것은 인식불능 동그라미. 자, 이퀄 뭐다? 이퀄 기수다. 있지? 자, 미수처벌정이 없기 때문에 자, 파란색으로 인식불능의 결과가, 이 결과가 발생하지 않는다, 않는다 세모 치시면 무죄다, 무죄. 자, 밑에 판례 보시면요. 세 번째 줄, 인식불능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 없다 세모 치시고 무죄다, 무죄. 됐죠? 자, 다음 페이지. 자, 경계침범죄가 되는 판례 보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들어보시고요. 경계선 부분에 조용소나무가 있는데, 예, 뽑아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다음, 아, 그 경계선을 표시하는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는데, 예, 뽑아버렸다, 동그라미. 그리고 자기 토지에 인접한, 어, 그 토지 여덟 번을 침범했다, 침범 동그라미. 다 경계침범죄가 된다. 자, 됐죠? 자, 경계를 건드리지 아니하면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층과 이 층 사이 처마를, 처마를 나오게 했다. 나오게 했다 하는 것이지 경계를 건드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아요. 추가로 담벽을 설치했다. 아, 추가. 아, 추가 세모 쳐볼까요? 추가라는 말은 뭐라? 기존의 경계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 경계 침범이 안 되는 것이고, 자, 경계를 그대로 두, 두었다 했잖아요. 그대로 두었다 세모 치시고, 뽑아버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역시 경계 침범이 되지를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